Wow.
뚝배기.
말도 안 된다고!
우연히 또 만나게 됐네. 잠깐만. 얘 또 만났다. 야, 이분도 한번 지켜볼까 한번? 야, 오늘도 어떻게. 야, 너는 여전하구나. 근데 여기 어디야? 그럼 나 기억해야겠어, 여기. 여기 기억해가지고 머더 걸리면 여기에서 그냥 대기 타는 거야. 여기서 어디로 숨지? 근데 얘가 머더 걸리면 안 숨더라. 머더 걸리면 활동을 하더라. 어디로 숨지 보자 한번. 오, 오케이, 여기네. 이 맵에선 여기서 숨는다. 오케이, 확인. 뭐하냐 얘는? 뭐하냐 너. 와, 이렇게 끝나버리네. 딱 한 명 남았는데 머더. 아, 이거 머더분 이거 불쌍해서 어떡해. 와, 뭔 총 달래. 야, 제발 머더, 머더, 머더. 잠깐만. 야, 근데 잠깐만, 잠깐만, 진짜, 진짜 샤크 있어, 샤크 있어, 샤크. 상어부터 찾아, 상어부터 찾아. 잠깐만, 상어 찾아, 상어. 오케이, 상어 저기 있다. 오, 뭐야, 상어 쟤 총잡이야? 그러면 잡아줘야지, 이거.
아, 매일 리셋해요. 예. 리셋해줍니다, 이렇게. 오케이, 좋았어. 오, 왜 안 나갔네? 아직도 남아있네? 예, 좋았어. 야, 이제 다시 관전으로 쟤 어디로 숨는지 보자. 아, 여기 숨을 데 없니, 여기는 혹시? 너 여기선 버그 쓸 데 없니, 너 여기서는? 아, 너 또 총잡이구나. 아. <laughs> 또 갔다! 와, 패드립까지 하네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와, 빤스러 했어. 야, 얘 패드립하고 튄 거 봐. 나 핵 왜 쓰냐고 뭐라 하니까 패드립하고 빤스런 튄 거 봐. 야, 우리 샤크준이 진짜 대단하다. K잼의 근본을 보여주고만 아주 대단하다. 우리 샤크준이. 패드립하고 튀네? 야, 그럼 또 난 다른 계정으로 너 끝까지 따라갈 거야. 기다려봐.